나와서 킬번 파크라는 데 이렇게 오면은 안으로 좀 들어가래요. 어우 추워. 그냥 열리는 거 아니잖아. 비밀번호를 알려줬는데 C 1 5 7 X. 왜 안 열려? 다시. 엄청 꾹꾹 눌러야 돼. 계단에서 좌회전. 본관문. 와, 신기하다. 왼좌 좌회전 entrance. 짐이 너무 많아요 지금. 여기 좋다. 요거 밖에서 안 추우면 밖에서 놀면 되는데. 본관, 이것도 본관 출입문이래요 또. 됐다. 아, 문이 이렇게 많아. 아, 복잡해. 뭐야? 엄청 시끄러운데? 여러 세대인가? 아, 이게 그 술집이랑 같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시끄러운가 봐. 여기가 시끄러운데? 아, 작품이야. 신기해. 뭐야? 아, 화장실. 아, 힘들어. 어디야? 아, 이거 아닌가? 2층이 어딨어? 여기 2층 아니야? 아, 여기 그라운드 플로어. 아, 못 찾겠어. 찾았어요, 찾았어요. 여기는 그냥 다 이렇게 샤워실이고, 여기 이렇게 계단 올라와서 이문이었어, 이문.
이건가? Hello. 아, this is 1A. 1A. 여기서 아까 거기서 여기 이렇게 또 문을 열고 또 들어가서 What? 여기서 또 2층이에요. 아, 뭐야, 여기 또 올라갔어. 여긴 또 toilet. 아, one으로 들어가서 큰일 날 뻔했다. 1A였어요. 아, 미쳤다. 1호샵. 어, 됐다. 와, 어? 헐. 어? 어, 주방 어딨지, 그러면? 헐, 큰일 났다. 설마. 에? 아니, 무슨 침대만 이렇게 많고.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주방이. B, C. 다른 이 kitchen이랑 표시되어 있는 게 밑에 kitchen 있나? 공용 kitchen인가? 뭐지? Kitchen이 이렇게 돼 있대요. 어? 아니, 여기서 요리할 수 있는 건가?
Il est à 14h50.
아니, 냄비랑 이런 거 있나 없나?
Ouais.
전하고 있어서 못 물어보겠는데. 밖에 나가려면 이 계단을 또 내려와야 돼. Oh my god. 여기 아니야? 와, 씨, 길치네. 나가는 길도 못 찾겠다. 근데 이 벚꽃 같은 게 떨어져 있지? 이거 벚꽃인가 보네. 그래서 저는 근처 마트를 가서 술 사오려고요.
한 10분이면 가요, 마트는. 이제 주방으로 입성해서 이건 지연이 거예요, 다. 지연이 거, 이건 제 거. 이제 뭔가 음식을 해봐야 되겠죠? 파랑 오이. 어? 뭐야, 뭐가 이렇게 축축해.
내가 그냥 엄마가 먹던 동안 쿠폰으로 시키라 해가지고 그 내가 다 시켰어.
이거 뭘 엄청 가져왔어. 오이맨. 과자를 엄청 많이 가져왔구나. 대박.
하더라고.
근데 어떻게 클럽 가고 놀아?
얘랑 클럽 안 갔어.
이거 진짜 맛있어요. 스페인 거지 이거.
어, 그럴걸?
크루즈 캄포. 그리고 오이를 이렇게 썰었고요.
이 체코 거야, 체코.
파채. 아, 체코야?
어,
나 이거 스페인인 줄 알았는데?
아닐 수도 있어. 아니, 잘 모르겠어.
그리고 감자를 오 닭도리탕 해준대. 오.
씻어야 돼, 잠깐만.
이거 플라스틱이 좀 까다로워가지고.
아, 알았어, 미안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지금 씻으려고.
아, 괜찮아. <laughs> 여기 지연이가 요리를, 어머, 왜 그래? 진짜 잘해요, 요리를. 진짜 역대급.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
약간 전라도 입맛 같아. 전라도 음식 같아. 근데 부산 음식일 거예요, 아마.
어떡해.
그치? 엄마 아빠 다 부산이야?
부산이야.
이거 하나 먹어도 돼요? 맛봐도 돼요?
어, 언니 한 번 맛봐봐.
진짜 색깔 봐봐, 이거.
나 전 남자친구가 전라도.
헐.
어때, 언니?
뭐야?
맛있어?
응.
다행이다.
뭐 넣었어?
그냥 설탕이랑 굴소스, 후추.
근데 왜 이렇게 뭔가 맛이 풍부하지?
그치?
양념 엄청 많이 넣은 것 같은데?
나 잘했지.
굴소스가 맛있는 건가? 다른 건가?
아니야, 굴소스.
뭐지?
맛있어? 나 언니 배고픈 것 같아.
이 고추가 들어가서 더 맛있구나. 헐, 대박. 이거 보면은 이거 제가 양념 해놓은 거예요. 이거 골뱅이에 묻힌 거고. 아니, 말하는 거 보면 그냥. 그리고 지가 이제 지도 나를 못 믿고
근데 걔도 엄청 좀 그래도 노는 거 좋아하고 그러잖아.
좋아하긴 한데, 근데 또 그때 클럽 갔을 때 있잖아.
일단 커즈를 갔을 때부터가.
그리고 코코 갔을 때, 아, 그때 걔 생일이었대. 아말피?
아, 그래?
그래서 그냥 다. 근데 코코 갔을 때도 자기 이런 거 싫다고, 자기 막 시끄러운 거 싫고.
거짓말.
몰라, 이상해. 뭐 그때 술을 좋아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응?
그냥 술 먹고 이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술. 근데 친구들이랑 같이 노는 거 이거 먹어봐, 너.
시끄러운 거. 요리 한 개, 두 개 완성. 오이무 진짜 지연이 거 완전 맛있어요. 양념이 새콤달콤. 골뱅이 무침 제가 해온 건데 조금 이게 섞으면 맛있어요. 섞으면. 와, 넘치겠다. 이거 괜찮겠나?
아, 몰라. 근데 넘칠 것 같아.
넘치겠는데? 여기다 다 나눠서 해.
어떡하지? 똑같더라고.
그러니까 이거 진짜 맛있다.
그래서 내가 이거를 이게 M&S에도 있고, 근데 잘 없어.
응, 어디서 파는 거야? 그치, 이거는 처음 보는데, 이미.
아니면 오세요에도 있고, 세인즈버리에도 한 번씩 있던데.
너무 맛있어요, 고추도. 매콤하니 그냥. 이거 오징어 진짜 미쳤어요. 한양식품 건데.
내가 진짜 오징어, 아니 나는 원래 택배로 보내 오징어 안 되는 줄 알았거든. 왜냐면 민감 안 되는 거 아니고.
근데 마른 건 되지 않을까?
아니 그래서
이거 봐요. 루돌프요.
엄마가 그냥 dry snack?
응.
Dried snack? 그렇게 해가지고 하니까
없어.
유정이 연락 온 거 있나? 언니 폰 체크해봤어?
아니?
없네. 근데 언니한테 전화 오겠지. 언니가 좀 내려가주면.
응. 맛있어. 아, 한국 음식 제대로다.
네.
아, 녹진이에요. 아주 그냥 닭도리탕이. 여자인지 남자인지 모르겠던 그 있잖아. 야, 이제 그만 넣어, 고춧가루.
진짜? 아니야, 고추가 더 나가. 아니 근데 물이 너무 많아.
아니야.
지금 내가 봤을 때.
졸아야 돼. 아니야, 물 많은 게 좋아. 나는 밥이랑 먹을 거라서.
아, 그래?
응. 아니야, 진짜로 고춧가루 그만 넣어도 돼.
나 아직 간 안 봤는데.
왜냐면 유정이가 걔 매운 걸 잘 못 먹더라.
소금 넣어야 되는지 한번 봐줄래?
간 다 맞을 것 같은데? 근데 내가 오징어 먹어가지고.
그니까.
맛있어요.
맛있어?
달달하네.
좀 달아?
아니, 근데 괜찮아. 간 딱 맞아.
난 단 거 싫어서 그렇게 안 단 텐데.
몰라, 진짜 오징어 섞였나?
아, 살짝 단 거 같아. 소금 좀 넣으면 돼.
보인다. 아니, 그거를 버튼을 세게 누르셔야 돼.
세게 눌러.
빨리 들어오세요.
언니 머리가 어디가?
추워요. 여기가 좀 복잡하셔요. 그래서
아, 저 처음에 그 에어비앤비 그 집 찾는 줄 알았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무슨 일이죠? <laughs> 양말 양말 레전드.
잠깐만.
2번이 뭐였더라? 자, 이제 새로운 세계가.
뭐 머리 보이시나요? 양말 보이시나요?
가만 있어봐. 본망조 C. 아까 내가 한번 쫙 돌긴 했는데 37 50.
따라라라따.
여기 나 처음에 겁나 물어물어서 집에 찾아갔다. 여기 들어와서.
여기가 어딘가? 아, 너무 힘들어.
고생했다, 고생했다. 일 끝나고 힘들겠구만.
아니, 이거 코코 냄새 가리고 싶어요.
안 돼, 밥은 배 고플 거 아니야. 더 올라가. 계속 쭉 올라가.
너무
그거, 저거는 간장 삼겹살 어떻게 했어?
힘들어요. 갖고 왔어.
저 그냥 볶기만 하면 돼?
네. 느낌은 어디요?
그래서 그 문으로 쭉 들어가.
앞에?
어. 어. 여기에요, 여기 옆에. 왼쪽, 왼쪽.
왜 이렇게 좋아?
나쁘지 않지. 이게 살짝 호스텔 같은 느낌이야.
대박이야.
망했다. 다 찢어질 것 같아.
왜? 뒤집었어?
그건 아닌데 이거 가위로 잘라야 돼.
어디 일대로
칼 저게 더 잘 돼, 언니?
칼? 어, 칼 저게 더 낫지 않아? 이거 빵칼 그거랑?
어차피 그냥 설거지는 하면 되니까.
근데 조심해, 칼.
아, 안녕하세요. 오늘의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 아빠가 보내준, 뭐 상관없어. 아빠가 보내준 김. 아, 근데 가로가 좋아.
아, 그래? 아웃핏 소개 좀 해주세요. 빅맥 먹으면 주는 양말이래요.
진짜 개웃겨 저거.
아, 나 목소리 어떡해.
응.
아, 이거 너무 귀엽다. 나 탐난다.
그거 사.
원래 이렇게 색이 원래 이래?
그거 몰라. 그린치 그 약간 여러 거 있는 것 같은데? 빅맥 사.
픽포켓 가이드 이 줄도요 마련했고요.
응. 어, 빅맥 세트.
이거 사고뭉치. 그리고 나 여기 국수 사는 사람 처음 봐.
나 맨날 탕탕탕.
제일 사고뭉치야 제일.
어, 우선 탕탕.
근데 어차피 뭐 없으니까.
나 저건가? 나 저거 같지? ADHD.
나도 있어, ADHD.
그거 같아. 나 좀 심해졌어. 점점 심해져.
약 먹어야 되는데 그거.
ADHD가 심해져? 치료 안 하면? 아, 진짜?
당연하죠.
에, 딱 맞아. 양념 그냥. 아이고.
아프 빨라?
어떻게 술은?
술. 화이트 와인?
아무거나 와인 거기. 이건 내가 사온 거거든?
언니 잘.
근데 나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그 이태리 거라서 사왔어.
근데 나는
워터. 그거 아니잖아요.
내 와인?
근데
이거야. 이거 하나 먹어.
나 여기 좀 추워갖고 여기 앉으면 안 돼?
아니, 그럼 저희 안에
창문에 바람 들어와서.
어떻게 사진은 다 꺼내놓고 찍어요? 아니면 어떻게
꺼내놔. 이렇게. 이거 내가 먹던 거지. 그만 먹어야지.
맥주 안 먹어야지. 더 맛있는 게 많은데.
맥주 먹지 마. 맥주 먹지 마.
이거 귀엽다고. 컵 이거 가져왔다고.
그니까 컵 너무 귀엽다. 지연 언니 거꾸로 있는.
이거 뭐야? 진수성찬.
그니까 미쳤어.
골뱅이, 간장, 뭐 삼겹살, 숙주나물, 닭도리탕,
핫초코만 해먹던 곳에. 아, 저 핫초코도 갖고 왔어요.
오이 무침, 김.
너무 나 우유 있어 지금. 나 사왔거든. 나 우유 좋아하거든.
저도.
하면 싸우는 거야?
아, 이거 마요네즈를 언니가
나 땡겨.
얘 다 가져왔어. 집안 살림 다 가져왔대.
아, 진짜 미치겠다.
가출했다니까.
이거 마요네즈 이거 또 좋은 마요네즈 같다.
아니 나는 준비 확실하게 해. 아, 나 진짜 웃겨.
그냥.
나 이것도 코너샵에서 사가지고 이거 붙어있는 거야.
손민수 해야겠다. 2.99 2.99에 샀대요.
급하게 사서.
어? 하품해.
아, 늙으셨어.
미치겠다.
<laughs> 와, 지현이 나랑 몇 살 차이 난다고. 진짜 말 오늘 좀 심하다. 오늘 현침살이 나오셨다.
아, 미안하다.
죽여버릴 거예요.
아차차. 허거더?
오늘 현침살 좀 말 조심해야 돼, 저기 지연이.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아, 근데 너무 배부르다.
술 가져올 사람.
가위가위보? 와, 헉!
어머, 뭐야?
대박. 근데 좀 맛있게 생겼다.
여러분 이거거든요.
와, 이거 완전 미쳤는데?
M&S에 파는 영국에서 사는 쩝쩝박사입니다.
아, 알려줬어?
응.
이거
아니 이거는 제가 발굴한 거.
그 냉장고에 있는 거야. 나 빵집 봤는데 없더라고.
M&S 자사 제품이니까. 그래서
아, 배불러. 너무 힘들어. 지금 등산 지금 뭐 한
아, 이거 이렇게 따는 거야? 아, 아니지.
7, 8, 9?
정말 맛있다고 챗GPT한테 추천받아가지고.
누구한테?
챗GPT.
챗GPT.
아, 요새는 챗GPT 말고 다른 사람 있다며?
제미나이?
재미나이.
제미나이예요.
재민이걸? 재민이?
이거를 여러분, 아, 또 끊었어?
아니야, 하고 있다고.
아니, 이거 살살 따야 되는 거 알지?
맞아, 샴페인은 원래 소리가 없이 따는 게 예의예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도 소리 좀 내셔야지.
아니야, 소리 아예 없어야 돼.
뻥!
아예 없어요.
이건 아예 없을 수가 없어.
아니야, 진짜 큰 거야 이거.
맞아, 이거 진짜 큰 거야.
아예 없을 수가 없어.
원래는 그냥 아예 없게 해야 돼.
그럼 완전 그냥 이렇게 까야
없게 해야 돼.
아니 그게 근데 원래 온도가 맞고 막 이러면은 수박이라뇨.
되는데? 저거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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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파인애플이 조금 거슬리는데?
아? 진짜 아까웠다 진짜.
아니 언니 여기서 찍어. 여기 진짜.
아니 근데 너가 보내줘 거기서 찍은 거.
에, 지금 limit 있거든?
맞아, 이거 촌농 다 떨어져.
빨리 해줄래?
언니 죄송한데 언니 사진 못 찍으면 그냥 아니거든.
아니거든.
<laughs>
잘
흑백 요리사 보고 있고요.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이거 불까?
시두 시작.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 허허허.
메리 크리스마스 허허허.
아니 근데 옆에 다 듣는 거야.
그니까 이거 다시 다시 붙여야 돼, 초.
이거 빨리 우리 짠하자.
안녕. <laughs>
왜 저래? 취했나 봐.
응?
너무 맛있어.
역시 프로세코 올 맛있어.
맛있다.
이게 이태리 거지?
응, 이태리 거.
나 한 입 먹어도 돼 이거?
당연하죠. 근데 진짜 맛있어요.
우와 인절미. 어머 와
와, 티라미수에 넣을 뻔했어.
진짜.
진짜 미쳤다. 어 귀여워. 진짜 녹는다 언니 맞지?
인정.
다행이다, 맛있어. 이 언니한테 인정받으면 끝인 거거든요.
인정. 티라미수 인정.
아니 진짜 이거 너무 맛있는데 유정아?
<laughs> 다행이다. 다행이다.
제가 티라미수 진짜 많이 먹어봤거든요?
야 너 진짜 야 진짜 고마워 유정아. 아니, 나 육포도 너무 맛있었고. 너 나는 찍으면 안 된다.
그러게
맞다.
언니 그대로 올린다고 나.
어떻게 알았지?
안 돼.
언니, 이 언니한테 유튜브 알려주면 안 되겠다.
미쳤 나 많아?
<laughs> 아니요. 이제 이거 올릴 거니까.
한 개밖에 없어.
확대해줘.
모자이크 해요.
근데 너 얼굴 거의 안 나.
티라미수가 애초에 영어인데.
아니 철자가 뭐냐고.
티라미슈.
아, 나 토할 거 같아, 진짜.
내가 쓴 단어가 이게 맞네. 아니 썼어.
보여줄게. 보여줄게. 여기 티라미수 있잖아.
I already. Yeah, that's right. I already.
You already put the spelling.
Yeah, I already.
Yeah.
진짜 토할 것 같아, 저.
아우 스트레스 받아.
배불러가지고 누웠고 언니는 <laughs> 골뱅이
몰라 갑자기 배가
다 먹었어.
대박.
아니 저거 먹는데
아, 나 갑자기 배가 모르지?
야, 백종원이 너무 맛있게 먹길래.
이거?
아니, 한식 한식.
아.
이제 바삭한 식감을 좀 넣고 싶어가지고
살려주세요.
내가 너무 맛있어.
오징어 튀김을 곁들여 드렸는데.
<laughs> 야,
아니, 나 보고 웃은 거야? 나는 또 제가 또 왜 저러나.
언니 웃는 건 이유가 딱 한 거야.
아, 나는 또 지연이가 뭐 말해갖고 그런 줄 알았어.
미치겠다 진짜.
왜? Why not? I just prepare now.
Yeah, I know about this.
It's just prepare. Not yet finish.
I think it's not number one.
Not finish.
If you just eat. What the fuck?
어? 빵구 좀 끼지 마 제발.
야, 누구야? <laughs> 야, 이거 녹음, 야, 이거 녹음됐지?
나 이 언니인 줄 알았어.
야, 야, 내가, 야, 나 한 개만, 야, 아, 야, 한 개만 해야지, 양심적으로.
나 이 언니인 줄 알았어. 진짜 이 언니는
야.
나야 나. 아니 언니.
트름만 겁나 하고 저 언니 빵구를 겁나 끼네 진짜.
나 찍으면 안 돼.
맞다.
아니 아니 언니 바지 입을래?
맞다. 응.
이거 입고 어떻게 산책을?
그니까 그 테니스 치마 너무
바지 있어?
아, 내 거 입어, 내 거.
심해. 너무 심해.
아, 저거 입어. 아, 뭐하냐 지금.
뭘, 뭐.
그니까 테니스 치마 입고 그니까 개 좋은데.
아니 밖에 지금 1도인데.
야, 뭐가 자꾸 떨어지냐?
내 건데.
아 진짜.
이거 찾았는데 없더라.
우와 이거 뭐야?
이름이 뭐라고? 마마존에 없더라.
마마 좀.
마마존. 마마존.
아, 언니 이거 약간 원래 힙하게 입는 거니까 허리가 너무 크다고 놀라지 말고 조금.
맞아. 내려 입으셔야 돼.
나 배 나와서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배 그만 나와.
이거 엄청 커.
잠옷에 그냥 입어.
아니 그리고
잠옷에 트렁크 팬츠.
트럼펫 잠옷인데.
백종원. 아 진짜 개웃기네.
야, 뭐야, 아빠 바지야, 이거?
뭐 아빠 바지 지금 딱 잘 어울리구만.
언니 그렇게 위로 허리를 올리는 거 아니지? 아 근데 그냥 알아서 입어, 알아서.
그러니까 약간 내려 입는 거야. 이 언니 몰라 뭘.
야, 나 이거 허리가 큰데? 아니, 딱 맞는데?
아 그래? 아니 언니가 이거 안에 넣었잖아 니트를.
나 그건 그래. 아니,
계속 해봐요.
배가 너무 불러.
너무 오줌 마려운다.
근데 언니도 이게 통이 큰데 잘 어울린다 언니.
배가 너무 불러. 왜냐면 나 통 큰 게 잘 어울려. 다리가 얇아갖고.
그러니까 언니 잘 어울려. 근데 언니 맨날 붙는 거 입잖아.
그건 그래.
맞아, 붙는 걸 입으니까 더 얇아 보이지.
내가 언니한테 말했잖아. 힙한 바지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
그건 그래. 붙는 거 좋아하긴 해.
<laughs> 너무 오줌 마려운 다리 자세 아니냐고.
야, 부시겠다, 부셔. 여기 다 살림살이 다 부시고 가셔라.
아니 유정아 너 안 추워?
저는 지금 위에 기모 등걸 입어.
아니야 바지 입어.
C3790. 언니 빨리 해봐.
아, 진짜.
C3790X.
씨.
3790X.
아, 진짜. 아,
여기.
시끄러워. 물 마시고.
아, 딸꾹질이 계속 나.
또 근데 뭐야?
한 10분 걸었나?
아니 여기 미술 작품들이 이렇게 있는데 가서 가까이서 보면
아니, 한 15분.
아, 근데 그림들이 여기가 다 좋은 그림들이야.
약간 화질이 깨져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좋은 그림이 아니라 <laughs> 약간 화질이 약간 깨져 있어가지고 너무 가짜셔.
갑자기 하겠다. 약간 얘 피카소 그림. 야, 이거 유정이 먹다.
무슨 소리야 이게. 나 그림들이.
차 마실 거야, 차?
오.
아, 듣지 마.
산책 한번 하고 와가지고요.
살아났어.
살아났어.
야, 이거 젠가 좀 이상하다.
오.
두 개가 움직인다, 막.
뭐래?
원래 이래.
원래 뭐래?
아, 나 이런 거는 처음 봤어. 원래 내가 뽑은 게 이거거든요.
양손 스킬 가능.
야, 이거 빼고, 이거는 그냥 다시 껴볼게.
아.
그래, 봐줄게.
야, 씨, 이거. 얘가 진짜 얘 미쳤, 이거 진짜 짜증나. 이렇게 만들어놔가지고.
짜증나.
아, 설거지 하겠다, 언니.
이 설거지 하겠다 이제.
아니야, 나 지금 잘하고 있어.
큰일 났다. 근데 이 언니가 아침잠이 진짜 많아가지고. 아니 여기에 올려야지 여기에.
왜 그렇게 해?
그렇게 해야지.
하, 진짜 얍삽이.
젠가잖아.
씨가 누가 누구 보고 얍삽이래?
아니 이거는 원래 그런 거라고.
개얍삽이다, 씨.
원래 그런 거야. 다이제스트 이 소화제. 마시는 소화제.
필수예요, 저한테. 필수 소화제.